네, 안녕하세요. 우리 하안거 이십육 일차 공부 시작합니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마음이 과거에 가서도 머물지 말고, 미래에 가서도 머물지 말고, 지금 현재 이 순간에만 머물러라. 어, 관하게 되면 이 뭐 생테크라는 것을 한 지 십이 년 됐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하안거와 동안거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러면서도 이제 불교 공부를 하면서도 모든 스님들이 말씀하시지만 스스로 증명하고 체험하지 못했던 것은 제 경우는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는 모든 의심, 이래도 되나? 정말 이게 될까? 어, 뭐 여러 가지로, 아, 돈이 들어올까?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 내가 결혼할 수 있을까? 내가 저 차를 살 수 있을까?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것일까? 좋아하는 것일까? 사랑하는 것일까? 그런 모든 의심 속에서 살잖아요. 근데 그 의심, 의심과 걱정과 불안과 근심을 보면 그것은 없어지고 지혜의 광명, 아미타의 광명이 생긴다라는 게 부처님의 가르침이거든요. 이론적으로는 알겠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안거 때 지금, 어, 다행히 뭐 여러 가지 마음속에 풀리지 않은 것들이 있고, 마음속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주변에 이제 갈등도 있고, 이 갈등을 정말 다행히 이거를 보고 있는 거죠. 그냥 그것을 응시하고 있으면 그 걱정과 불안과 근심은 없어지긴 해요. 근데 자고 일어나면 또 생기는데, 이것을 아직 지혜의 광명에, 지혜의 광명이 빛을 발할 정도로 배터리 충전이 안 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걱정과 근심과 뭐 희망과 의심과 이런 거를 보면, 보려면 그거는 과거를 봐서도 안 되고 미래를 봐서도 안 되고 현재만을 보는 거죠. 지금 그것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런 가르침하에서 오늘 이제 유월 이십팔일 능가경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때 거룩하신 대, 대혜 보살 마하살은 다시 부처님께 아뢰었다. 원컨대 세존이시여, 여러 보살 마하살을 위하여 마음과 뜻과 의식과 다섯 가지 법과 자체가 서로 응하는 법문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는 여러 부처님과 보살들의 수행하실 곳으로 마음의 삿된 견해와 경계로 화합한 것을 멀리 떠난 것이요. 이는 모든 언어와 비유의 세상, 체상을 능히 처부실 수 있는 것이며, 이는 모든, 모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마음법이니 이 능가성 마라야산 바다의 여러 보살들을 위하여 아뢰야식이 큰 바다 물결과 같은 경계임을 관찰하신 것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는 법신여래가 말씀하실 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렇다고 알고 있는 것, 내가 그렇다고 느끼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실제 하는 것이 아니라 다 공이며, 그런 것이, 아, 마음, 그것을 쫓아가게 되면, 그것을 쫓아가고 싶은 나의 의심과 나의 걱정과 나의 근심을 쫓아가고 싶은 마음을 항복받고, 그것을 쫓아가지 않고 지켜보고 결국은 이의 자연상수 이의 아이파이승 플러스 일이 결국은 영이 되는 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식이라는 오일러 식을, 세상은 멈춰져 있는 게 아니라 흘러가는 거니까요. 결국은 흘러가서 영이 되는, 그래서 이의 아이자, 아이승, 아이파이승은 결국은 마이너스 일, 결국은 환이고 공이라는, 그래서 내가 그렇다고 알고 있는 것, 내가 그렇다고 느끼고 있는 것, 내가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근거가 없는 허망한 것인, 것이라는 것을 아는 것, 공이 공임을 아는 것. 이게 이제 법신여래의 자세이죠. 그래서 지금, 어, 대보살 마하살이 법신여래께 이거를 묻는 거죠. 법신여래는, 어, 이의 아이, 아이파이승 플러스 일은 영으로 귀결된다라는 것을, 그런 법계의 살림살이와 모든 존재의 실상을 아는 분이죠. 그때 부처님께서 거룩한 대보살 마하살에게 말씀하셨다. 대혜여, 네 가지 인연이, 인연이 있어서 안식, 눈에서 그렇다는 인식이 생기나니 무엇이 네 가지인가? 첫째는 마음의 정체와 마음의 구조를 알지 못하고 바깥 눈에 보이는 경계를 취하는 까닭이요. 둘째는 시작 없는 옛적부터 허망하게 세계 경계를 분별함에 훈습이 되어 희론에 집착한 까닭이요. 이게 이제 조금 전에 나왔던 아뢰야식이죠. 자기가 이번 생이건 지난 생이건 어느 생인가 자기 생각과 기억이 저장돼 있는 걸 장식이라고 하죠. 모든 기억이, 우리는 경험하지 못한 것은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오직 우리는 이름과 형태만 아는 거죠. 이름과 형태만 아는 거죠. 가령 예를 들면, 어, 하늘은, 우리는 하늘, 우주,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지만 똑같은 하늘과 우주에 살고 있는 개나 고양이나 참새나 잉어나 붕어는 걔네는 그게 하늘인지도 모르고 우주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 하늘과 우주를 따라 움직이고, 철새들도 자기장이 있는지 지자기장이 있는지 그걸 하늘이라고, 이건 하늘이야, 이건 우주야, 이건 자기장이야 이러면서도 우리 <clears throat> 울산 앞바다에 놓아준 그 연어알이나 그 강원도에 놓여준 연어알이 저 멀리 북태평양까지 갔다가 다시 오는 것들이 얘네들이 무엇을 알고 그렇게 뭐 자기장이다, 우주다, 해류다, 뭐 또 나의 고향은 어디다라는 걸 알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한다라는 거죠. 단지 오직 인간들만이 그것을 이름과 형상을 기억을 해서 그 기억대로 무엇을 하려고 하니 그것이 아뢰야식이죠. 그거를 시작 없는 옛적부터 허망하게 세계 경계를 분별하며 훈습되었다라는 거죠. 훈습되어서 거기에 희론에 집착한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고요. 셋째는 식자성체. 내가 그렇다고 느끼고 있는 것, 내가 그렇다고 알고 있는 것, 내가 그렇다고 인식하고 있는 것이 모두 그때 그런 허망한 공이라는 거죠. 그래서 식의 자성체가 그러한 까닭이요. 넷째는 여러 가지 모양과 색상, 아까 얘기한 명상과 똑같은 거죠. 이름과 형상, 여러 가지 색상을 보기 좋아하는 까닭이다. 대해여, 이를 네 가지 인연이 업의, 업의 바다인 아뢰야식의 큰 바다에서 큰 파도를 일으켜 능히 전식을 내는 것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자기의 경험과 기억과 체험 속에 이름과 형상으로 저장되어 있던 것이 똑같은 환경과 똑같은 조건이 되면 그것이 튀어나와서 또 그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느낌, 그 생각, 그 기억을 끄집어낸다라는 거죠. 이게 눈의 네 가지, 눈으로 무엇을 보았을 때 우리가 그릇되게 보는 특성이죠. 대해여, 만약 안식이 식별을 일으키면 모든 근과 털구멍에서도 한꺼번에 전식이 발생하는 것이 거울 속의 모습이 한꺼번에 나타난 것 같다. 또한 인연을 따라 차례로 발생하는 것도, 것도 있다. 대해여, 마치 바닷물에 거센 바람이 부는 것과 같아서 마음의 바다에서도 식의 파도가 일어나서 끊이지 않는 것은 어, 일의 형상에 따른 까닭이며 번갈아 둘이 서로 떠나지 못한 까닭이며 업의 체가 서로 묶이게 된 까닭이며 형상의 체를 깨닫지 못한 까닭이며 안이비 설신의의 이 오식이 다섯 가지 전식이 그렇게 서로 합쳐서 구르는 까닭이다.
우리 어, 나한님들, 천신님들, 산신님들, 조왕님, 또 우리 회원님들의 본주 본사님, 그리고 이렇게 하안거 입재해서 지금 매일 이렇게 능가경을 공부하고 계시는 조상님들, 사실은 우리가 아들이고 딸이고 사위고 며느리로 알고 계시지만, 그렇게 알고 계시지만 그럴까요? 우리가 언제, 우리가 어느 때는 지금 이 능가경을 공부하고 하안거를 공부하시는 조상님들의 증조 할아버지였을 수도 있고 고조 할아버지였을 수도 있고 증조 할머니였을 수도 있고 고조 할머니였을 수도 있죠. 거꾸로 지금은 우리가 우리 조상님들이라고 이렇게 하안거 공부를 시켜드리지만 저의 손자로 오실 분, 손녀, 증손자, 증손녀, 외손자, 외손녀, 저의 후손으로 다시 몸을 받아 오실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것인데 지금 여전히 지금 경을, 경을 공부하는 우리 하안거 공부하시는 분이나 하안거 입재하시는 분이 아직 우리는 그렇게 느낌과 생각이 어느, 아, 쟤는 내 손자야. 아, 쟤는 내 며느리야. 쟤는 내 아들이야. 쟤는 나의 후손이야. 그 생각도 허망한 아뢰야식이 굴러서 생긴 생각이라는 거죠. 대해요. 그 오식, 오식의 다섯 가지 식의 인을 떠나지 못하고 분별하고 요별하는 식의 모양을 의식이라고 하니, 이 의식은 그렇게 잘못 알고 있는 원인과 함께 항상 굴러 흐른다. 대해요. 오식과 함께 모든 마음의 인식은 내가 번갈아 원인이 되어 마음으로 허망하게 분별하며 모든 경계를 취한다고 하지만, 하지 아니하지만, 그러나 저들은 각각 다르지 않고 서로 함께 분별하는 경계를 나타낸다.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 조상님들과 우리와 산신님들과 천신님들과 용왕님들과 본주본사님과 우리 조왕님과 서로 간에 그렇게 생각하는, 제가 왜, 제가 왜 요즘은 어, 향은 안 켜주지? 제가 왜 요즘은 초는 안 켜주지? 제가 왜 요즘은 어, 절을 나한테 직접 안 하고 합쳐서 한꺼번에 삼배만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하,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산신님이건 천신님이건 조왕님이건 본주본사님이건 지장보살이건 보현보살이건 십육나한님이건 우리 하안거 공부하시는 조상님이시건 하안거 입재하시는 회원님들이건 우리의 본체는 어디죠? 우리의 본체는 하나죠. 우리의 본체는 하나죠. 그 하나에다 대고 삼배를 올리는 것이고 그 하나를 위해서 지금 그 하나를 대접해 주기 위해서 우리가 연화대의 부처, 미완성 부처님 연화대를 지금 제작 중이잖아요. 지금 전부 다 자기 마음의 연화대를 제작 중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공부 하시게 되면 모든 공이 공인지를 알고 모든 상이 상이 아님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여래를 본다고 그랬잖아요. 여래가 나타나면 우리는 당연히 연화대를 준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연화대 준비 그거를 다 하신 거 아니에요. 이와 같이 저식은 미세하게 그렇게 생멸을 하니 삼매를 닦는 자는 미세한 훈습임을 알지 못하고 수행하는 자는 생각하기를 나는 모든 식을 멸하고 삼매에 들어갔다라고 한다. 그러나 수행하는 자는 모든 식을 멸하고 삼매에 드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소승 아라한이 되는 거죠. 삼매를 멸할, 모든 식을 멸할 필요가 없는 거죠. 모든 식이 정체가 없는 공임을 알고 환임을 알면 되는 거지 그 식을 없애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저도 요즘 문제도 많고 고민도 많고 해결해야 될 것도 많고 짜증나는 일도 많지만 야, 엄청난 공부거리가 아주 크게 왔구나 하고 그걸 보는 거죠. 그걸 보다 보면 분명히 몇 초 후에 그 마, 그런 걱정과 고민이 없어져요. 아, 근데 없어지지만 또 생기겠지? 그렇게 생, 그렇게 생각하면 미래를 생각하는 거죠. 그냥 그러다 언제까지 그러느냐? 틈틈이 그러느냐? 지혜의 광명이 조도가 높아질 때까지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나 수행하는 자는 모든 식을 멸하고 삼매에 드는 것이 아니다. 대해요. 종자를 훈습하여 모은 마, 마음은 멸하지 않고 바깥 경계를 취하는 식만 없어진 것이다. 아뢰야식은 없어지지 않아요. 정체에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아뢰야식을 쫓아가면 항복, 쫓아가는 마음을 항복받는 것이 금강경에서 항복기심이고, 쫓아가지 않고 아뢰야식도 그 본체가 없어지지 않고 있기는 하지만 그것이 정체가 없다라는 것을 아는 마음이 응여시주죠. 그 마음에 머물고 그 마음은 항복받아라 라는 게 그렇게 되는 거죠. 대하여 이와 같이 아뢰야식의 행상은 미세하여 미세하여 부처님과 보살 십지에 머물러 있는 보살 마하살을 제외하고는 그 밖에 성문과 벽지불과 외도의 수행자들은 능히 알지 못하며 삼매에 들어간 지혜의 힘으로도 또한 능히 알지 못한다. 이는 모든 어, 보살 십지의 각 행상을 알지 못하는 까닭이며 지혜 방편의 차별로서 잘 판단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까닭이고 능히 부처의 모든 성군을 쌓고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는 까닭이며 스스로 나타나는 경계와 분별하는 희론을 알지 못하는 까닭이며 여러 가지 많은 숲과 같은 아뢰야식의 굴에 들어가지 못하는 까닭이다. 대해여, 이는 오직 처음과 중간과 끝까지 참답게 수행하는 자라야 능히 자기 마음속에 허망한 소견을 알아챌 수 있을 것이며 능히 한량없는 국토에서 여러 부처님께 지혜를 받게 될 것이며 한량없는 자재한 힘과 신통과 삼매를 얻을 것이며 선지식과 불자들에게 의지하여 마음과 뜻과 의식과 자심과 자체 경계를 볼 수 있으며 생사의 큰 바다가 업과 애착과 무지로서 원인을 삼아 있게 됨을 분별한다. 대해여, 그러므로 참답게 수행하는 자는 마땅히 선지식을 찾아 친근하여야 할 것이다. 그때 세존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비유컨대 큰 바다의 물결은 거센 바람이 일기 때문인 것, 크나큰 파도가 바다를 치면서 끊임없이 항상 일어난 것 같이 아뢰야식도 또한 그리하여 경계의 바람이 불기 때문에 모든 식의 물결이 뛰놀고 구르면서 발생한다. 푸르고 붉은색과 흰 마노와 소금과 전막과 또 석, 또 돌꿀과 여러 어, 꽃나무와 과일들과 해와 달의 광명이여 다르지도 않고 다르지 않음도 아니다. 바닷물에 파도가 일듯이 일곱 가지 식도 마찬가지로 마음과 합하여 함께 나는구나. 비유컨대 바닷물이 움직이면 여러 가지 파도가 구르듯이 아뢰야식도 또한 그러하기에 여러 가지 식이 나는 것이다. 마음과 뜻과 의식은 여러 가지 모양이기에 말했으나 모든 식의 개별적인 모양 없으며 보는 주체인 능견과 보이는 대상인 소견도 그 정체는 없다. 비유하자면 바닷물과 파도는 둘이 서로 차별이 없는 것처럼 인식과 마음도 서로 같아서 다른 점 역시 없는 것이네. 마음은 능히 모든 업을 모으고 뜻은 능히 쌓인 경계를 관찰하며 의식은 능히 식별하기를 마치며 오식은 분별을 나타낸다. 그때 거룩하신 대혜보살 마하살은 게송으로 부처님께 여쭈었다. 푸르고 붉은 여러 색깔은 안식이 이렇게 봅니다마는 물과 파도의 상대적인 법은 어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까?
그때 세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푸르고 붉은 온갖 색깔은 파도 속에서 모두 없는 것, 구르고 구른 인식인 전식을 마음 한가운데 설함은 <clears throat> 범부를 위하여 상으로 말한 것이다. 저 카르마 업은 모두 그 정체가 없는 것이니 마음은 취할 것을 떠난 것이며 취한 바와 또한 취하는 것이 저 파도와 같은 것이다. 몸과 재물이 생기고 머무는 것도 중생이 그렇다고 느낌과 인식으로 보는 것이니 그러므로 식이 굴러 전식이 나타나니 파도와 서로 비슷하다. 바다의 물결이 움직이고 요동치는 것을 분별하면서도 아뢰야식이 구르는 것은 어찌하여 알지 못하는가. 범부는 지혜가 없기에 아뢰야식을 바다와 같다고 하여 파도가 움직임은 대대법으로 그를 비유하여 말한 것이다. 그때 거룩하신 대해, <clears throat> 대혜보살 마하살은 다시 게송으로 말하였다. 하늘에 떠오른 밝은 태양은 그 빛이 두루 위 아래와 중간의 무 생명을 빠짐없이 골고루 비춘다. 여래의 여래의 출세상에 나오심이 또한 그러하시니 범부에게 이와 같이 참다운 가르침을 주시기 위하심이다. 부처님께서 이미 이러한 구경법을 얻으셨으니 어찌 진실을 나타내지 않으십니까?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